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아침 긍정학원을 외친 지 백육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어, 어제 이제 아버지 모시고 병원에 잘 와서 어, 엠알아이 검사랑 뭐 여러 가지 다 쭉 검사를 하고 나서 오늘 이제 시술을 받기로 했어요. 오늘 시술을 받기로 했고 굳이 수술까지 안 해도 되고 시술로 한다고 해서 오늘 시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원장님 말씀이랑 다 잘 듣고 저는 친구 집에 와서 이렇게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됐습니다. 여기는 제 또 제일 친한 친구 우리 중근이 집이고 덕분에 이렇게 또 와서 어, 좀 잘 쉬고 있는 중입니다. 아버지는 이제 간병인 불러가지고 또 밤에는 또 케어를 이렇게 받게 했고요. 굳이 보험 있으니까, 간병인 보험 있으니까 그걸 해가지고 어, 좀 이렇게 부탁을 드렸고 저는 또 이제 다시 병원으로 갈 생각입니다. 어, 어찌됐든 참 그 우리가 막 나이 좀 먹고 나면은 전원 생활을 꿈을 꾸기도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나이 들수록 연세가 많아질수록 도시에 살아야 된다라는 말이 맞는 게 병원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특히 어, 저처럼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이 서울에 있는 병원들이 얼마나 조금 어, 서울에 있는 병원을 와야 된다고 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다른 경우도 물론 마찬가지고 많겠지만 저희 아버지 허리 같은 경우에도 시술을 하는데 그 처음에 일단 허리 골절이 한번 있었는데 거기 시술을 할 때 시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를 이렇게 주입을 해버리니까는 허리가 굳어버린 거죠. 그래서 또 이렇게 또 골절 있고 골절 있고 하다 보니까 허리가 완전히 굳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허리 신경이 어제 엠알아이를 보니까 이렇게 협착이 돼서 막 누르고 해가지고 신경이 쭉 내려오다가 그 부분이 협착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좀 통증을 느끼시는 건데 <clears throat> 여기서 하는 말씀이 굳이 수술하지 않고 거기 신경을 바늘로 넣어가지고 꼬리뼈부터 해서 바늘로 쭉 넣어가지고 이렇게 협착된 데도 좀 풀고 거기 있는 거 좀 좋지 않은 것도 긁어내고 해가지고 한다고 해서 음 정말 광주에서는 쇠를 박자고 했거든요. 수술해서 큰일 날 뻔했죠. 아, 정말 진작에 올 것이라는 또 후회도 되면서 또 이제 아버지랑 이제 부모님이랑 따로 살기 때문에 부모님 제가 이런 데를 막 볼 리가 없잖아요. 어제 보니까 여기도 이제 살도 많이 정말 연세가 많이 드셨더라고요. 음, 참 막 눈물 날 뻔하고 했는데, 아, 아무튼 이제라도 그래도 늦게라, 늦게 왔지만 이제라도 서울에 와서 좀 잘 또 이렇게 받게 될 것 같아서 시술을 너무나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음, 앞으로도 정말 좀 부모님 건강 관련돼서는 물론 지방 의사도 잘 하겠지만 확실히 케이스 같아요. 얼마나 많이 그런 거를 경험을 해왔고, 어, 그래서 조금 더, 그리고 좀 더 어떤 좋은 장비, 어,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부모님들 건강 관련돼서는 무조건 서울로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 있는 동안에 또 저는 또 저대로 일도 또 보고 사람들도 만나고 아버지 잘 케어해가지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런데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 국어 등 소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건강 관련돼서는 정말 무조건 서울병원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